신약 성경, 신약 성경. 마태복음서, 마태복음서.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 1장. 다윗의 자손이시며 아브라함의 자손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 아브라함은 이삭을 낳았고 이삭은 야곱을 낳았으며 야곱은 유다와 그 형제들을 낳았다. 유다는 타마르에게서 페레츠와 제라를 낳았고 페레츠는 헤츠론을 낳았으며 유다는 타마르에게서 페레츠와 제라를 낳았고 페레츠는 헤츠론을 낳았으며 헤츠론은 람을 낳았다. 람은 아미나답을 낳았고 아미나답은 나아손을 낳았으며 나아손은 살몬을 낳았다. 살몬은 라합에게서 보아즈를 낳았고 보아즈는 룻에게서 오벳을 낳았다. 오벳은 이시이를 낳았고 이시이는 다윗 임금을 낳았다. 오벳은 이사이를 낳았고 이사이는 다윗 임금을 낳았다. 다윗은 우리아의 아내에게서 솔로몬을 낳았고 솔로몬은 르하브암을 낳았으며 르하브암은 아비야를 낳았고 아비야는 아삽을 낳았다. 아삽은 여호사밧을 낳았고 여호사밧은 요람을 낳았으며 요람은 웃지야를 낳았다. 웃지야는 요탐을 낳았고 요탐은 아하즈를 낳았으며 아하즈는 히즈키야를 웃지야는 요탐을 낳았고 요탐은 아하즈를 낳았으며 아하즈는 히즈키야를 낳았다. 히즈키야는 므낫세를 낳았고 므낫세는 아몬을 낳았으며 아몬은 요시야를 낳았다. 요시야는 바빌론 유배 때에 요야킨과 그 동생들을 낳았다. 바빌론 유배 뒤에 요야킨은 스알티엘을 낳았고 스알티엘은 즈룹바벨을 낳았다. 즈룹바벨은 아비웃을 낳았고 아비웃은 엘야킴을 낳았으며 엘야킴은 즈룹바벨은 아비웃을 낳았고 아비웃은 엘야킴을 낳았으며 엘야킴은 아조르를 낳았다. 아조르는 차독을 낳았고 차독은 아킴을 낳았으며 아킴은 엘리옷을 낳았다. 아조르는 차독을 낳았고 아조르는 차독을 낳았고 차독은 아킴을 낳았으며 아킴은 엘리웃을 낳았다. 엘리웃은 엘라자르를 낳았고 엘라자르는 마탄을 낳았으며 마탄은 야곱을 낳았다. 야곱은 마리아의 남편 요셉을 낳았는데 마리아에게서 그리스도라고 불리는 예수님께서 태어나셨다. 그리하여 이 모든 세대의 수는 아브라함부터 다윗까지가 14대이고 다윗부터 바빌론 유배까지가 14대이며 바빌론 유배부터 그리스도까지가 14대이다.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 예수께서는 이렇게 탄생하셨다.
그분의 어머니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였는데 그들이 같이 살기 전에 마리아가 성령으로 말미암아 잉태한 사실이 드러났다. 마리아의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었고 또 마리아의 일을 세상에 드러내고 싶지 않았으므로 남 모르게 마리아와 파혼하기로 작정하였다. 요셉이 그렇게 하기로 생각을 굳혔을 때 꿈에 주님의 천사가 나타나 말하였다. 다윗의 자손 요셉아, 두려워하지 말고 마리아를 아내로 맞아들여라. 그 몸에 잉태된 아기는 성령으로 말미암은 것이다. 마리아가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고 하여라. 마리아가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고 하여라. 그분께서 당신 백성을 죄에서 구원하실 것이다. 주님께서 예언자를 통하여 하신 말씀이 이루어지려고 이 모든 일이 일어났다. 곧 보아라, 곧 보아라, 곧 보아라. 동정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고 하리라 하신 말씀이다. 임마누엘은 번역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다는 뜻이다. 잠에서 깨어난 요셉은 주님의 천사가 명령한 대로 아내를 맞아들였다. 그러나 아내가 아들을 낳을 때까지 잠자리를 같이 하지 않았다. 그리고 아들의 이름을 예수라고 하였다.